잠시 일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전 일구 구여미 불조 종래 총구지 작야 곤륜 한설몽 백두생득 흑두와 성전일구 구염이요 불조종래 총구지라. 작야곤륜 한설몽이요 백두생 흑두아라. 말 이전의 한 구절은 입과 눈썹과 같은데 불조도 끝내 알지 못하는구나. 지난밤 곤륜이 부질없는 꿈을 이야기하는데 백두가 흑두아이를 낳았도다. 정법 안장 시심만이라. 이 시만으로 보면 불조도 곤륜도 백두도 흑두도 허공에 핀 꽃과 같아서 또한 하룻밤 꿈과 같다네. 이 말 이전에 이 한 구절은 입과 눈썹과 같다.
이 세상에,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 인연 따라서 그렇게 흐르고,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 이 삼라만상에는 다 그 주인이 있어요. 그 주인이, 그 주인이 인연 따라서 그 자율적으로 아주 자유스럽게 그렇게 인연 따라서 움직이고 그렇게 흘러가요. 이게 이 어떻게 보면은 인연 따라서 인연 속에서 정해진 것 같지만은 실제로, 실제로는 하나도 정해진 것이 없어요. 음. 이게 왜냐하면 모든 인연이라는 건 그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인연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 삼라만상이 우리, 우리도 그렇고 인연을 한 가지 인연만 지은 게 아니잖아. 그쵸? 음. 이게 수도 없이 많은 그런 세월 속에서 수도 없이 많은 그런 인연을 지어왔기 때문에 그 인연들이 다 시시각각으로 다 그 변해요. 그 인연들이 다 그 나한테 영향을 미치고 삼라만상에 다 영향을 준단 말입니다. 이게 내가 이 삼라만상이 그 순간순간 매 순간순간 어떻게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다 변하는 거라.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그 인연 따라서 정해진 것 같지만 실은 정해진 것은 하나도 없어요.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예. 이 우주의 삼라만상의 모습이. 예. 그래서 성전일구 구염이라. 말 이전의 한 구절은 입과 눈썹과 같다. 우리 말이 나오기 전에 입과 이 눈썹, 눈썹이, 이 말, 우리 말이 입에서 나오잖아. 그쵸? 음. 근데 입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눈에서도 나와요. 어? 음. 또 눈썹. 그, 이 불조 종래 총부지라. 불조도 끝내 알지 못하는구나. 부처와 조사도 알지 못하는구나. 왜냐? 이 삼라만상에는 다 그 각각의 주인이 있어요. 그 삼라만상이 다 그 부처이고 삼라만상이 조사이기 때문에, 예? 특정하게 어느 한 부처, 어느, 어느 한 조사의 에, 에, 조사만 이, 이, 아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. 예? 그렇잖아. 어? <laughs> 왜? 왜냐? 정해진 것이 없으니까.
이 삼라만상은 매 순간 그렇잖아. 우리 저 앞에 이, 이 가을이면은 이제, 이제 여름이 가면 좀 있으면 이제 가을이 오는데 가을에 그 코스모스들이 길가에 많이 펴있잖아요. 그쵸? 음. 그런데 멀리서 보면 다 코스모스라는 그 한 단어로 다 표시가 되지만은 가까이 가서 다가보면 코스모스가 다 틀려. 그쵸? 음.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. 그게 그 얘기예요, 결국은. 예? 예. 이게, 예, 불조 종래 총부지라. 불조도 끝내 알지 못하는구나. 자가 곤륜 한설몽이요. 지난밤 곤륜이 부질없는 꿈, 꿈을 이야기하는데, 곤륜이 누구의 스님이 코가 곤륜하냐, 그쵸? 곤륜은 이 곤륜산이, 산이 뭐냐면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그 산이 곤륜산이에요. 그 가장 그 신령스러운 그런 산. 예? 예, 그 땅을 대표하는, 산을 대표하는 것이 곤륜산이죠. 근데 그 곤륜산이 부질없는 꿈을 이야기하는데, 곤륜산도 우리 저, 저 산에 앞에 있는 산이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계속 움직이, 살아서 꿈틀거린다고 시인이. 예? 예. 계속 꿈을 얘기하고 있, 있는 거예요, 지금. 어? 이 앞에 산도. 예, 근데 백두가 흑두아이를 낳았도다. 백두라고 하는 건 그 하얀 머리고 흑두, 흑두라고 하는 것도 검은 머리잖아. 그쵸? 근데 그 이 하얀, 하얀 머리를 가진 사람이 검은 머리 아이를 가진 사람을 낳았다. 그건, 그건 우리 지식으로 생각하는 거잖아. 그쵸? 지식으로. 음. 이 머리가 검다, 희다 이것은 우리 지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네? 음. 그러니까 백인이, 백인이 검둥이를 낳았다 이런 뜻이 아니고, 어? <laughs> 그건, 그건 왜냐면 지금 백인이 검, 검, 검둥이를 낳았다. 그거 어떻게 보면 난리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그건 왜냐, 그 지식이 그렇다. 음. 그래서 이, 이, 그런, 이, 그, 이 앞에, 앞산에, 이, 이, 이 앞에 이 산도, 이 수도사가 지금 천삼백오십 년 됐는데, 천삼백 수도사가 있는, 있는 기간 동안 저 앞에 산이 계속 있어 왔잖아요. 그쵸? 천삼백오십 년 동안에 횡설수설하고 있었단 말입니다. 저 앞산이. 응? 근데 어떻게 횡설수설을 하느냐?
백두아이가, 백두가 흑두아이를 낳았도다. 이런 소리를 하고 있었단 말입니다. 에? 에? 근데 그 말을 누가 알아들어? 아무도 못 알아듣잖아. 어? 왜냐? 듣는 사람 마음이거든. 그렇잖아. 응? 응. 듣고 보는 사람 마음이지, 저 말하는 사람, 말하는 사람 마, 마음이 아니라, 응? 응. 저, 저 앞에 산은 산, 산 자기 마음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 산을 오고, 산 앞에서 오고 가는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라. 응? 그것이, 그게 바로 이 부처님 세상이야. 예. 근데 그 정말로 그 정말로 그 부처님의 법은 어디에 있느냐? 바로 내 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. 내 눈에. 예? 내 눈에. 정법안장, 정법안장 시심아니라. 내 눈, 내가, 내 눈이라는 게 우리 저 감각 중에 제일로 그 많이 활용하는 것이 바로 그 시각이잖아, 시각. 예? 여러, 여러 가지 감각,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감각 중에서 최고로 그, 그 우리, 이, 우리 몸을, 몸을 조종하는데 써먹는 것은 감각은 시각이라, 시각. 시각. 시각이 제일 중요한 거라, 시각이. 근데 그 시각 이전에, 시각 이전에 감각이 있어요. 안이비설신, 안이비설신 이전에 감각이 있단 말이에요. 이, 그게 심안이거든. 음. 안지설 이전. 그 심안으로 보면은 좀 아까 스님이 얘기한 그런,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보는 거라. 그래서 내 눈과 내 귀로만 보는 게 아니고, 저 산, 정말로 저 산이 말하고 있는, 곤륜이 말하고 있는 그 소리를 보고 들을 줄 알아야 된다. 그것은 뭐냐? 심안이 있어야 되고, 그 심안은 이 어떤 이름이라든가 말이라든가 글이라든가 이 형상에 얽매이지 않는다. 달마대사는 원래 아주 빼어난 미남이었습니다. 어느 해 인도를 다녀오는 도중에 깎아지른 듯한 절벽 끝에 좁은 길에 큰 짐승이 길을 막고 누워서 막 숨을 거두려 하고 있었어요.
우리 그 가끔 티비 같은 데 보면은 그, 그 길이 있죠. 서역으로 가는 길, 실크로드. 예? 실크로드 그 보면은 막 깎아지른 절벽에 막 그 길이 이렇게 나 있잖아. 응. 근데 그 길을 큰 짐승이 막고 있단 말이야. 그럼 사람이 어디로 다녀? 어? 이게 그 짐승을, 짐승이 거기에서 그대로 죽으면은 천산산맥이 길이 막힐 판국이라. 달마대사는 재빨리 자기의 그 육신을 벗어놓고 이 혼남 빠져나와서 그 짐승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그 짐승을 움직여서 멀리 옮겨 놓았어요. 그리고 나서 자신의 육신을 찾아서 가본, 들어가 보니, 아니, 자기 육신은 어디 가고 험, 험상궂고 보기 흉측한 그런 육체가 놓여 있었어요. 이 어떤, 이 어떤 그 라마교 도승이 아, 지나가다 보니까 아주 잘생긴 그런 육신이 하나 있거든. 그러니까 자기 몸뚱아리 벗어놓고 바꿔치기 해가지고 가져간 거야. 가, 가, 어? 가지고 간 거야, 육신을. 어? 달마대사 육신을 그 가지고 간 거란 말이야. 어? 자, 옷 하나, 자기 옷 벗어놓고 남의 옷을 입고 갔단 말입니다. 예? 달마대사는 어쩔 수 없이 그 못생긴 그 육신 속에 들어가서 중국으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원래 달마대사가 그 원래 인도 사람들 우락부락하지 않잖아, 그쵸? 음, 인도 사람들 멋있게 생겼어. 근데 그쵸? 달마대사 우락부락하잖아. 어? <laughs> 그게 예? 그 이런 이, 이런 일화 속 일화 때문에 예? 그 달마대사가 그렇게 그런 우락부락한 그런 예, 몸뚱아리를 가지게 됐다 하는 일화예요. 예? 근데 그 달마대사는 아주 아주 도승이자 고승이잖아, 그쵸? 그 우리 불교의 그 이쪽에 중국 쪽에 일대 조사란 말이야, 일대 조사, 어? 선종에 그 부처님의 법을 이은 그런 큰 스님이기 때문에 그 몸뚱아리가 잘생기고 못생기고 이런 걸 그 따질 분이 아니라, 예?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자기 몸뚱아리가 <laughs> 어? 그 다른 몸뚱아리를 받은, 바꾸게 된 것은 사실이죠. 예? 음. 이, 그만큼 그 실제적으로 우리 사람이 죽고 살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몸뚱아리 하나 바꾸는 거에 다른 거 없어요. 예. 그리고 그동안에 수십, 수백, 수천, 수만 번을 그렇게 살아왔어요, 실은. 예. 그래서 그 몸뚱아리만 바꾼 게 아니라 우리 옷, 옷도 수시로 갈아입잖아. 그쵸? 옷만 갈아입고 뭐 여러 가지 많이 갈아입잖아. 심지어는 이름도 바꾸잖아. 어? 이름도 바꾸고 또 호칭도 바꾸잖아. 그쵸? 어, 어렸을 때, 어렸을 때부터 그 늙어 죽을 때까지 보면 사람들이 호칭을 얼마나 바, 많이 바꾸단 말이야. 어? 음. 그렇게 다 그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하는 거라. 그래서 그 이, 오늘 이제 백중 이제 벌써 사제네, 사제, 그쵸? 백중 이, 이 매년 백중, 백중이라고 해서 원래 보통 그 우란분절이라고 해서 하 여름에 여름에 스님네들이 그 안거를 해요. 예? 예, 안거를 하고 해제하는 날, 예? 해제하는 날 그, 그 안거하고 수행한 그 이 공덕으로 인연 영가들을 천도하는, 예? 음, 그것이 바로 이 백중, 이 우란분절이라고 하는 거라. 그래서 옛날에는 이 백중날 머슴들 세경을 줬어요. 머슴들 세경 알죠? 네. 그래서 일 년 세경. 어. 그 세경 주고 어, 잔치하고 하루 무슨 맛있는 거 먹고 노는 날이라, 쉬는 날. 쉬는 날인데 그만큼 좋은 날이라. 이, 이 영가가, 영가가 실은 우리, 우리 그 여러분들도 아들, 딸이 다 있잖아. 그쵸? 아들, 딸이 말을, 그 부모님 말을 잘 듣는 게 아니잖아. 그치? <laughs> 하물며 영가, 영가님들은 한평생 살다 가신 분들인데, 그, 그 부처님이 이렇게 천도제 지내고 부처님이 말씀 들려주고 그 좋은 곳으로 가라고 빨리 극락으로 가시라고 얘기를 해, 해줘도 말을 금방 그렇게 잘 안 들어요. 그러니까 매년 하는 거야. 어? 응. 응? 그러니까 매년 그렇게 이렇게 천도제를 모시는 거고, 또 하나는 단독으로 모시는 것보다도 여러 명이, 예? 응. 그 영가들도 군중, 군중심리가 있거든. 응? 응. 군중심리가 있고, 또 그 영가를 모시는 분들도 여러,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천도를 모시, 천도를 해야지, 이쪽도 군, 군중심리, 저쪽도 군중, 군중심리가 작용하는 거야, 그게. 군중심리라는 게 꼭 그렇게 나쁜 거는만은 아니라고, 그쵸? 예, 예. 이게 그런 것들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. 왜냐? 군중이라는 건 결국 사람이 많다는 얘기고, 사람이 많다는 얘기, 인연이 많다는 얘기고. 이렇게, 그렇게, 그렇게 인연을 엮어가지고, 그 천도를 하기 위해서 그 매년 그 이렇게 천도제를 모시는 겁니다. 오늘 그 중에 이제 이 사제라, 사제. 그래서 이 오늘 이 여기 수도사 우람문절 천운천도 사십구 제 모신 영가님들은 차림음식 많이 드시고 부처님 말씀 잘 들으시고 이 세상의 모든 망연들 훌훌 털어버리시고 극락왕생하시고 상품 상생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그 전국에 이제 여기저기 각 그 절마다 다 이렇게 천도 사십, 백중 사십구 제를 모시지만은 어쨌든 간에 그 스님은 영가인들한테 가능하면 친절하게 세세하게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, 어? 버뜩 알아들으시고, 어? <laughs> 그 극락왕생하십시오. 오늘 예, 영가 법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나무명산불멸학수상존 시.